야, 평일인데 자리가 없어. 우리 말고 환자들이 더 많아. 아, 수심이 너무 낮아. 그냥 물색 맑은 거 봐. 어휴, 씨. 여기도 상류라서. 아우, 더러, 씨. 수심 좀 나오겠네.
물이 이래야지. 그 수심을 찍어봐야지. 저런 데다 넣어야지. 거기 긴 데 던져야 되네.
여기는 할만해. 응.
짧은 데 못하네.
뭐 들어가야 돼. 안 들어가면 못해. 이런 데들은.
거긴 들어가야 되네.
수심 한 50? 뭐 이 정도 나오겠다. 다 주무시네. 물색이 맑으니 뭐 여기서 해도 되거든. 바람이 아주 뒤지네. 여기 한 지금 찍으면 한 메다 50 나오겠다. 이렇게 많으면 여기서 해야지. 여기서 39 잡았어. 여기서 해도 되고. 바닥 들어온 거 봐라.
바닥은 더럽지.
물색이 너무 맑다.
응. 또 있네.
내가 여기서 했죠.
사람 다닐 수 있네. 저기도 찾아오는 거 안 빨라?
여기서 잡아. 하나, 둘, 셋. 내가 여기서 했거든? 아, 바람 예술이네. 올 때마다 그냥 강풍주의보네. 아, 일이 끝나자마자 도착을 해서 낚싯대 편성을 마쳤습니다. 총 10대 세팅을 하였고, 짧은 데는 2, 4대에서 긴 데는 4, 4대까지 해서 이렇게 세팅을 맞춰놨습니다. 오늘도 강풍 예보인데 출조할 때마다 매번 강풍 예보입니다. 그리고 밤 늦게는 또 비도 온다는 소식이 있어서 오늘 파라솔까지 해서 다 세팅을 마친 상태입니다. 지금 5시가 넘어가는 시간인데 오늘 제가 자리한 포인트입니다. 이곳은 걸면 거의 허리급 한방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걸면 거의 사이즈 좋은 놈들이 나오는 곳이라서 꽝을 무릅쓰고 23년 첫 사이즈 좋은 4자 얼굴 보고 싶어서 도전하러 이곳에 출조하였습니다. 근데 오늘 바람도 많이 분다고 하고 지금 물색이 너무 맑아서 안에가 막 청정수입니다. 뭐 완전 안에가 다 보일 정도로 깨끗합니다.
그래도 어두워지면 지금 제가 앉은 곳의 수심이 1m 20에서 한 40 정도 나오니까 어두워지면 붕어들이 들어오리라 생각하고 시기에 맞춰서 찾아온 만큼 사이즈 좋은 붕어 한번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다섯 번째인데 다섯 번째도 붕어가 얼굴을 보여줄지 도전해보겠습니다. 오늘 미끼는 글루텐과 옥수수 이렇게 두 가지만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배스가 많이 있는 곳이라서 생미끼보다는 글루텐하고 옥수수를 병행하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분위기 끝내줍니다. 자, 밑밥도 좀 주고 이제 본격적으로 밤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시락에 컵라면 먹고
아, 맛있네. 아우, 다른 거 먹으니까 좋네.
식사 마치고 자리로 돌아왔습니다. 밥 먹고 왔더니 누가 내 옥수수 글루텐을 훔쳐갔습니다. 아, 신기하게 딱 옥수수 글루텐만 갖고 갔어요. 에이씨, 여기서도 왕누치. 아씨, 자다가 졸다가 봤는데, 아우, 우치야 간만. 야, 꾸벅꾸벅 졸고 있었는데 찌가 둥둥둥 떠있길래 챘더니 웬 또 누치가 또 씨. 아, 나 돌겠네. 요번 년에 그냥 누치 파티네요. 아, 돌겠다. 아. 자, 이제 동이 터오릅니다. 지금 한 6시가 다 돼가는 시간인데 새벽 3시부터 예보대로 똥바람이 불어서 낚시 진행할 수 없을 만큼의 바람이 붑니다. 아, 뭐 태풍급입니다. 태풍. 아, 5번째 도전에서 시기에 맞춰서 왔다고 생각했는데 뭐 자연을 이길 순 없으니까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